선생님, 저랑 게임 한 판 하시죠. 선생님, 저랑 게임 한 판 하시죠. 이기면 선생님께 한 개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랑 게임을 해서 한 판 이길 때마다 제가 현금을 지급하죠. 저랑 딱지치기를 해서 이기시면 됩니다.
딱지요?
단순하죠? 선공을 양보하겠습니다. 오이씨. 돈이 없으신가요? 돈이 없으신가요? 몸으로 때우시면 됩니다.
너도 한번 당해볼 테! 10만 원씩 있나?
어떻게 한 판 더 하시겠어요?
네, 한 판 더.
네. 이런 게임 몇 번만 더 하시면, 이런 게임 몇 판만 하시면은 큰 돈을, 더 큰 돈을 만질 수 있습니다. 자리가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. 이름 김빈스, 썬팅을 하고 있죠. 빚은 2억을 지고 있고요. 이사모 씨 맞으시죠? 빚이 2억이 있고 집에서 찐따처럼 놀고만 있다고 들었습니다. 생각 있으면 연락주세요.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, 선생님.
아무는
주작꽃이 피었습니다. 근데 어디로 가는 겁니까?
지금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여기에 계신 여러분은 감당할 수 없는 주작의 벼랑 끝에서 계신 분들이 모였습니다. 게임의 정보는 사전에 주작할 수 없습니다. 게임 참가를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지금 저 개구멍으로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 게임의 규칙만 잘 지킨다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오징어 된장 칼국수를 영원히 드실 수 있는 영광을 드릴 것이며 여러분은 게임을 임의로 중단할 수도 없습니다. 게임을 거부하는 참가자는 365일 배수 요리를 먹게 될 것입니다. <laughs>
고맙습니다.
놓고 하냐?
고마워.
아, 이러려고 저 여기 데려왔어요.
여러분은 게임을 임의로 중단할 수도 없습니다.
46번 합격. 29번 통과.
43번 게임의 불확실한 사기로 탈락.
우리 깐부잖아. 니 거 내 거 없어. 자네가 가지고 가. 어? 자네가 꼭 좋은 곳에. 어? 나는 자네가 참 좋았어. 얼른 가. 가, 가.
우리는 같이 가게.
위어 두 개다?
어, 두 개 더, 두 개 더. 오케이?
19번 탈락.
Why? Why?
43번 탈락. 19번 탈락. 38번 탈락.
29번 탈락.